2005년 11월 이모 씨에게 실제 일어난 사건. 그날은 사랑하는 손녀의 생일날. 가족들은 모두 모여 축하해주고 있었습니다. 집안은 온통 축제 분위기, 시끌벅적 왁자지껄 즐거운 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가족들의 축하 속에 촛불을 끄는 정현이, 아버지도 할아버지도 모두가 행복해 보입니다. 그때 예기치 못한 사고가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갑자기 일어난 화상사고에 모두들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데, 하지만 웬일인지 계속 나팔만 불며 딴청을 피우는 이모 씨. 순간 불길한 예감이 엄습하고 이상하게도 주변이 먹먹해지더니 가족들의 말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도 모르는 새 소리가 사라져버린 이모 씨. 원인은 바로 고막 파열. 급격한 충격으로 고막이 터져 아무것도 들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날 이후 이모 씨는 청각장애 판정을 받고 소리를 전혀 듣지 못하게 됐는데, 불의의 사고로 청각장애를 갖게 된 이모 씨, 과연 고막이 파열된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답은 하나, 나머지는 모두 지워주십시오. 야광 팔찌, 장난감 나팔, 눈 스프레이, 헬륨 풍선, 생일 폭죽, 알루미늄 캔. 선택 지워야 산다.
자, 생일 파티 현장에서 60대 할아버지가 청력을 잃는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 원인 정답 하나 남겨두시고 나머지 지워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폭탄 선언 한 가지 하겠습니다. 저희 더 이상 이제 큰형님 조영기 씨의 위상은 사라지게 됐습니다.
왜요?
화면에는 안 나왔지만 VCR이 끝나갈 무렵 저는 목격을 했어요. 조영기 씨가 옆에 있는 김현철 씨한테 자, 뭐냐, 뭐냐, 뭐냐. 양심이 있다면 김현철 씨한테 정답을 물어봤던 본인의 사실을 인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왜 그러셨어요?
선택 지워야 산다.
그런데 더 웃긴 거는 김현철 씨의 반응이었어요.
네.
조영기 씨가 됐다 생각하시고 저한테 현철아 뭐냐 물어보세요.
현철아, 뭐냐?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몰라요? 이거.
선택 지워야 산다.
김영준 씨부터 하나하나 지워하겠습니다.
네.
자,
야광팔찌.
그렇지.
지우기 성공일까요?
성공일까요?
그렇죠.
그렇죠.
자, 이병진 씨.
눈 스프레이요.
눈 스프레이. 지우기 성공일까요?
성공!
자,
자, 이제 문제 조용기 씨 왔습니다.
장난감 나팔.
과연 지우기 성공일까요? 성공!
김현철 씨.
예.
알루미늄 캔.
알루미늄 캔 지우기 성공일까요?
알루미늄 캔.
성공! 이제 마지막 하리수 씨가 정답만 남겨놓고 마지막 오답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헬륨 풍선이요.
헬륨 풍선. 헬륨 풍선이요?
갑자기 동화 구연을 하고 그러세요.
야, 분위기 뭐
헬륨 풍선. 천장이 높이 떠 있는 거 뻥 터지면 소리 큰 거.
네.
헬륨 풍선.
지금 오답 분위기로 몰기 힘들죠?
알겠습니다. 예. 자, 헬륨 풍선. 과연 지우기 성공일까요?
성공!
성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정답 화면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죠.
위기 탈출 넘버원. 갑자기 고막이 파열된 불의의 사고, 과연 원인은? 정답은 바로 생일 폭죽이었습니다. 실을 잡아당기면 불꽃과 함께 폭음이 발생하도록 되어 있는 생일 폭죽. 과연 그 폭발력은 어느 정도일까요? 서울 시내 10곳에서 무작위로 구입한 폭죽을 가지고 직접 실험해 보겠습니다. 먼저 실험맨은 안전을 위해 방음 귀마개와 장갑을 착용하고 마네킹에 데시벨 측정기를 고정, 1m 떨어진 거리에서 폭죽을 쏴보겠습니다. 엄청난 폭발음과 함께 터진 폭죽, 소리가 대단합니다. 폭죽이 터지자 급격히 올라가는 수치. 소음 측정 결과는 94.6데시벨, 자동차 경적음과 맞먹습니다. 총 10발의 폭죽을 터뜨린 결과 소음도는 평균 92데시벨.
그렇다면 폭죽 여러 개가 동시에 터지면 어떨까요? 동시에 터지는 폭발음, 소음 측정 결과는 111데시벨. 이는 총소리와 맞먹는 크기로 10데시벨 늘어날 때마다 고막에 가해지는 충격은 100배씩 늘어나기 때문에 더욱 치명적입니다.
폭음이 발생이 되면 순간적으로 고막에 전달되는 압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난청이 생길 수 있습니다. 90데시벨 이상 정도이면 귀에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는데요. 귀가 먹먹한 증상이라든지 귀에서 소리가 나는 이명증, 또 어지러움증, 그리고 고음 영역에서 청력이 저하가 되는 소음성 난청 같은 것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나 노인분들한테서는 난청이 생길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를 요합니다.
그렇다면 왜 폭음에 의해 고막이 터지는 것일까요? 갑작스런 폭음이 발생할 경우 고막에 손상을 입는 급성 음향 외상은 소음의 크기나 주파수와 관계가 있습니다. 고막은 살아있는 세포가 모여진 두께 0.1mm 정도의 얇은 막으로 소리의 주파수에 따라 진동을 함으로써 소리를 전달합니다.
아우.
하지만 폭음이 발생하면 고막세포가 갑자기 높아진 주파수를 이기지 못하고 파열돼 난청과 이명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소리의 파괴력은 어느 정도일까요? 와인잔과 같은 진동수를 가진 고음을 발생시켜 봤습니다. 같은 진동수의 고음을 발생시키자 잔잔하던 와인잔에 와인이 출렁이기 시작하고 급기야 정신없이 사방으로 튀는 와인, 금방이라도 깨질 듯 불안해 보입니다. 더 큰 진동이 일어나도록 음을 조절하자 와인이 더욱더 심하게 출렁이더니 퍽 하고 터져버린 와인잔. 결국 소리의 힘을 이기지 못하고 산산조각 나고 말았습니다.
소리는 진동입니다. 이 진동은 에너지를 수반하게 되겠는데요. 우리 주변에서 폭발음이 들리게 되면은 이 강한 에너지를 수반하는 진동이 느껴지게 되고, 이것이 우리 신체의 이 고막에 전달이 되는데, 이때 이 파열이 되거나 손상을 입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특히 폭죽으로 인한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폭죽의 경우 소리를 들을 준비가 안 된 사람이 갑자기 고음에 노출되기 때문에 고막의 파열이 더욱 쉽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고막이 터지게 되면 갑작스런 통증과 함께 귓속이 웅웅거리거나 어지럽고 심하면 귀에서 피나 고름이 나오는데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전문의와 상의해야 합니다. 고막이 터지게 되면 짧으면 3개월, 심하면 영영 소리를 들을 수 없게 됩니다. 때문에 폭죽을 터뜨릴 때는 절대 사람 가까이에서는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맨손으로 폭죽을 터뜨릴 경우 손에 화상을 입을 수 있으므로 장갑을 끼십시오. 소중한 소리, 단 한 번의 폭음으로 영영 잃을 수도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무심코 터트리는 폭죽 때문에 청력을 영원히 잃을 수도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야. 네. 저희 토요일 밤에 위기탈출 넘버원이 방송이 되고 나면요.
네.
일요일 날 각종 이제 뭐 생일 파티나 이런 뭐 이벤트 한 날들이 있잖아요. 한적해져요. 왜냐면 <laughs> 눈 스프레이 저희 프로그램에서 알려드렸죠.
그렇죠.
생일 파티 할 때 눈 스프레이 때문에 화상 입었던 일. 또 이번에 이제 폭죽 사용하면 안 되겠다는 거 새삼 느끼셨죠?
예. 그리고 또 케이크에 그 안에 있는 날카로운 것 때문에 뭐 얼굴에 뭐 하는 거 이런 거 안 되지요.
얼굴에 뭐 케이크 이런 거 하면 안 돼. 그래서 대한민국의 생일 파티 문화가 이제 굉장히 정적이고 아무것도 없이 케이크에 불 딱 켜놓고 빨리 축하 노래 부르고 자, 꺼! 이러고 한 발 물려주고. 아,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예, 선생님 그 조금 전에 화면에서 보니까 이제 고막이 그 아주 쉽게 찢어질 것 같기도 한데 소리 말고도 평소에 저희들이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네, 이게 아까 보신 것처럼 갑작스러운 그 폭음에 의해서 고막이 파열되는 것 외에도요. 주먹이라든지 손바닥으로 이렇게 귀를 맞을 때도 고막이 파열이 되어지고요.
아이고.
또 일상생활에서 흔하게는 그 귀지를 파내려고 귀를 후비다가 모르고 이제 고막을 건드리면서 고막이 찢어지는 경우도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아, 아니 그러면 그 청각을 상실하는 거 이후에 또 폭죽 때문에 다칠 수 있는 그런 사고가 또 뭐가 있을까요?
예, 화면에서 보셨던 것처럼 그 폭죽에 의해서 손에 화상을 입는 경우, 손이나 팔에 화상을 입는 경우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폭죽에 의한 사고 유형입니다.
네.
근데 그 외에도 또 이제 폭죽의 그 파편이 눈에 튀어서 눈에 손상을 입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예. 자, 마지막 문제도 정답을 맞추시기를 바라면서 마지막 문제.
예. 네.
요번에 자리 한 번 더 바꾸고 가죠.
예? 아, 그럴까요?
그러면은 그 형님께서 양보 좀 하시죠.
끝에? 어디로? 어디로?
저쪽으로 가요, 형님께서.
이야, 이거 뭐, 어유, 나 이거 뭐?
오. <laughs>
김영준
그러면 형님
네.
이쪽으로.
오. 야.
이제는 어느덧 김현철 씨가 우리 오남매의 큰형님 뻘이 되셨어요.
예, 가장이 돼버리셨어요.
이야, 이거 뭐.
휘둘러 치네.
설마 여기 앉았는데 전화 방청객한테 묻지는 않겠죠?
<laughs>